일 경기 사 쿼터 오십삼 대 삼십육.
형, 홍경
삼십육. 어, 내가 내가 볼게, 내가 볼게.
형 저쪽이야.
할게요.
네.
자, 오십삼 대 삼십육.
아, 이거 센터 싸움 재밌겠네.
네, 센터 싸움이죠. 쓰리 포인트. 아까비. 아, 네.
아, 네.
리바운드 좋아요. 좋습니다.
안 들어갔지?
네.
아, 우리 임지호 선수 저희 또 주민입니다. 네, 저희 주민입니다.
네, 네.
반갑고요. 일요일마다 픽업 부탁드립니다. 어, 쓰리 포인트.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네.
삼 점? 오펜스?
속공. 어, 급할, 어, 급할 필요가 없네요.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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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급할 필요 없는데요. 급할 필요 없죠. 네. 쓰리 포인트 또 난리나요. 넘겨줬어요. 포스트. 어, 쓰리, 쓰리 조심해야죠. 자, 왔어요. 쓰리 포인트. 아, 들어가줘야죠, 이거. 어, 리바운드 좋아요. 신동아. 리바운드 좋아요. 아, 지금 아우트런스는 근데 포스트 플레이가 전혀 안 되고 있어요.
그렇죠.
네. 하나요?
아, 아,
됐어요. 말 끝나자마자 포스트 플레이 됐습니다. 말 끝나자마자. 짜증났죠, 지금 이십이 번 김병준. 오랜만에 나왔는데 자꾸 몸치기 하니까.
짜증 나죠. 짜증 나죠.
네. 참고로 김병준 선수 몸싸움을 잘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냥, 그냥 승질을 잘 부리는 친구입니다. 저 친구. 젊은 친구인데 막 우국 올라옵니다, 저 친구. 오늘은 깃발 농구가 별로 안 통하죠.
저거밖에 없네요. 저거밖에 없네요.
<laughs> 임지영.
저거 하나.
아이고, 임지영. 아, 꼈어요.
아웃볼.
저 공으로 빼나요? 어, 김병준, 어, 저 공으로 빼나요, 저걸? 어허.
너무 귀엽다.
포동포동하네.
뭐 안 덮어줘도 되나?
아직 차진 않아. 손을 많이 써.
들어가죠, 들어가죠. 아, 나이스 패.
아, 아, 아.
아하. 백보드 슛을 쐈어야죠.
저런 슛을 많이 안 해봤죠?
까비, 까비, 형성이 형.
아, 백보드 슛이 아까웠습니다.
저 요즘에 유튜브로 삼 대삼 농구 보는데 방송이 존나게 많아요.
근데 거기서 장난 아니잖아.
점점 다 들어갔네.
아, 나이스.
아,
찬물을 끼얹는 슛이죠. 육십일 대 삼십구. 아, 어, 나이스 디펜스. 운동, 공격 능력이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좋아요. 저희 포스트 약하지 않습니다. 지금 높이가. 높이가 약하지 않아. 쓰리 포인트 또 난리나요. 아, 들어가죠. 아, 나이스 리바운드.
와, 오늘 왜 이렇게 쨍가요?
오늘 몇 개째인가요? 아.
아, 좋아요.
아, 도민이 형 갔나?
좋아요.
골대 팀 있어요.
예.
뭐야? 카운트?
노카운트래.
아, 참.
저번 주에 제가 누구 벌점을 줬는데 신동밀 선수한테 벌점을 준 건가? 삼십 점을 준 것 같은데요.
<laughs> 한 거네요.
예, 지금 엄청나게 센 거 맞았죠? 예. 드리블링. 아, 맞습니다. 쓰리 셋, 쓰리 셋, 쓰리 셋. 아, 드리블링과 쓰리 셋을 동시에 했어요. 전 트래블링을 봤거든요.
아, 벌점 부여가 지난주에 돈이
지난주에 남영 선수도 벌점을 받았어야 되지 않나요?
남영석이 받았나요?
응?
기억이 안 나는데,
어.
누군가 받았어.
아, 이거 큰일이네요. 누군가 받았는데 이거 벌점 부여한 사람이 모르니까 큰일이네요. 어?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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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아까비, 아까비. 뒤에가 신경이 쓰였죠? 블락이 날라오니까. 쓰리 포인트. 아, 아까비. 쓰리 포인트. 까비. 아, 쓰리 포인트 안 날라오네.
아, 나이스 리.
좋아요. 속공이죠? 네. 아, 수비 안 들어오고 하나 먹고.
Good shot!
좋습니다. 이런 거 영리한 플레이죠. 아유, 기쁨 선수 엉덩이 토실토실한 거 보십시오, 아주.
아, 저, 저, 저 흑인, 흑인인 줄 알았어, 흑인.
네.
아, 달아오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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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까비, 까비, 까비! 야, 오늘 매치가 흥미진진 십삼 번 대 팔 번, 사 번 대 이십이 번. 아, 오늘 흥미진진하다.
아, 재밌네요.
흥미진진하죠.
아, 오늘 재밌네요.
아, 사 분만 버티면 돼요.
아,
사 분.
아, 자주 좋아요.
잘 좋아요.
아, 가, 그대로. 아, 야,
아, 젊으니까 튀어다니네, 튀어.
어. 통통 튄다, 튄다.
아니, 이 팀도 속공이 있는 팀입니다. 왔죠? 쓰리 포인트.
아, 아.
아, 좋아요. 이 팀이 아직 쓰리 포인트.
다시. 공격 시간 십 초.
Middle jumper. 아, 좋아요.
아, good shot.
알토란 같이 해주고 있어요. Middle jumper. 알토란 같이. 어, 수비 비었네요. 어, 수비. 자, 이제 상대방은 쓰리 포인트 날립니다. 이제 쓰리 포인트 날.
아, 아, 아.
어, 뭐, 어, nice block. 그렇죠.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Nice, nice.
어쩔 수 없어요. 어, 몸으로. 어, 굉장히.
아우트! 다음 턴 페널티.
어, 저는 저런 농구 하면 저는 몸싸움 못합니다. 저는. <laughs> 피해야죠. 저는 피하고 블록을 하려고 하죠.
어, 이, 이상, 이 선수 자유투 좋아요.
어, 자유투.
아, 잘 좋아요.
어, 자유투 좋아요.
다 들어가네.
어, 좋아요.
아, 그 우승 느낌 나.
좋습니다. 일단은 상체가 림 쪽으로 먼저 들어갑니다. 또 살짝 피해주면 되는데. 그럼 넘어집니다. 예.
아, 좋은 지적이었습니다.
예. 아, 좋아요.
아, 나이스.
아, 이광열 선수. 아, 나이스 패스였죠. 아, 김병준 이 포인트. 임지호 선수는 그걸 감안하고 팔 번 선수 할 때는, 자, 팔 번 선수 공격 들어올 때 나중에 한번 보십시오.
네.
상체가 앞으로 밀고 들어오기 때문에 그걸 받쳐주면 안 됩니다.
네.
아! 이렇게 밀 때 살짝 피해주면 꼬그라집니다.
자빠진다.
앞으로 중심을 잃습니다.
네. 네.
네, 그때 예, 영리하게 해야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몸을 대고 있다가 싹 피해야 됩니다.
네.
쓰리 셋!
아.
쓰리 셋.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사 쿼터 이 분.
아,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아, 그 전에, 그 전에 어떻게 하든지 해야 됩니다. 아우트런스 팀 파울입니다. 어, 하나 놓쳤어요. 어, 하나 놓쳤어요. 어, 자, 자, 가누면 프로 되죠. 프로. 네.
오, 오.
어. 아, 나이스. 영리한 플레이. 아, 어.
아, 아, 아.
아, 팔 번.
아.
셉니다. 셉니다. 팔 번 셉니다. 어, 나이스 패스. 어, 나이스. 나이스 패스까지. 나이스 패스까지.
나이스 성공. 아, 나이스.
되게 센터 싸움, 어, 간만에 보는 센터 싸움.
아, 자유투. 아, 이번 주, 어, 괜찮은데요? 신동아 선수 자유투 넣나요? 넣어줘야죠. 네, 넣어줍니다.
야, 자, 남은 시간 일 분.
넣어줍니다. 이거 안 들어갔으면 짜증냈을 거예요. 아, 들어가졌어요. 육십구 대 사십구, 스무 점 차.
나이스 수비.
Good D. Good D, good D. 자, 포스트, 포스트, 포스트 들어갑니다. 포스트. 점퍼. 어, 나이스.
아.
고팔점. 기본기. 네? 기본기. 아, 다음 게임 때는 제가 젤을 좀 줘야 되겠어요. 손, 손이 안 붙는 것 같으니까 젤을 좀 바르라고 해줘요.
네. 아, 안 붙네, 안 붙어. 다 흐르네, 흘러. 아, 나이스, 나이스.
팔 번 고군분투합니다.
나이스 백슛.
나이스 패스.
아, 패스 길어.
아.
기, 기교가 부족하죠.
파울하지 마.
아, 나이스.
남은 시간 십오 초.
Good D, good D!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김병준이. 김병준이 good D!
육십구 대 사십구.
육십구 대 사십구.
Three point!
아. 이 경기 육십구 대 사십구로 아우트스 승.
승.